자, 그러면 우리의 경제 고민을 시원하게 해결해 주시는 sweet한 활명수 양희승 전문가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2주에 한 번씩 만나는 2주에 가장 사이다와 같이 시원한 남자 양희승입니다.
자, 그럼 오늘도 기대를 해보면서 이 고정지출을 조절하는 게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고정지출 중에 가장 큰 부분이 또 보험이잖아요. 그죠?
네, 맞습니다.
음.
이 올해는 그래서 좀 보험을 좀 정복하는 한 해를 좀 만들어 보자 좀 라는 생각으로 좀 책임감을 가지고 제가 정보를 드리려고 하는데, 이 우리 집 보험, 이 설계사분들을 통해 상담 받으시면서 또는 이제 보험회사를 통해서 설명을 듣긴 하지만 정작 보험금을 청구할 때는 당연히 될 줄 알았던 보험에 배신을 당한 적, 돈키분들도 한두 번쯤은 있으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음. 음. 네. 음. 음. 네.
그래서 오늘은 먼저 이 실손보험금과 관련한 민원 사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손보험은 우리가 1순위로 들어야 된다. 뭐 이렇게들 말씀을 하실 만큼 정말 중요한데 최근에 제 지인분 중에 허리 통증이 있어가지고 6개월 정도 물리치료를 받으신 분이 있어요. 그러다가 차도가 너무 없는 거예요.
네.
물리치료를 받았는데도. 그래서 이제 도수 치료가 좋다더라 하는 얘기를 듣고 도수 치료를 받기 시작했는데 도수 치료도 실손보험에서 보장을 받아서 너무 좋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분은 착한 실손이라고 하는 3세대 실손을 가입하고 있는데 도수 치료를 받을 때마다 계속 보장을 받나? 하는 궁금증이 생기더라고요.
네.
이게 맞나요?
참 이 도수치료에 대한 문의를 많이 하시는데, 이 3세대 착한 실손에 가입 중이신 분이라면 이제 시기적으로는 2017년 한 4월 정도 이후에 가입하신 실손이거든요.
음. 음.
이 실손에서는 도수치료가 비급여 주사제, 또 MRI, MRI와 같이 비급여 3종 특약으로 보장이 되는 형태인데요.
네.
이 도수치료의 경우에는 보험 가입일 기준으로 해서 예를 들어서 1월 23일에 실손보험을 가입하신 분이다 라면은 이 날짜부터 1년 동안 연간 350만 원 그리고 30회 한도 내에서 도수치료를 보장받을 수가 있습니다.
음.
이게 약관에 이제 명시가 되어 있거든요.
음.
뭐 그럴 경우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겠지만 가입일 기준으로 해서 6개월 만에 이 보장 한도를 다 써버린 경우, 이런 분도 있으실 수 있겠죠.
이렇게 계속 쓰면.
예, 이런 경우에는 이제 기존의 한도를 다 소진했기 때문에 6개월을 더 기다려서 그 다음에 1월 23일이 되면은 다시금 도수치료에 대한 한도가 발생이 되는 것인데요.
음. 음.
다만 이제 최근에는 이렇게 무분별한 도수치료와 같은 이 비급여 의료행위를 막고자 보통 이제 회사마다 약간 차이는 있어요. 뭐 한 6회 또는 8회, 어떤 회사는 20회 이렇게 기준을 두고 있는데, 보통은 한 10회 정도 이상의 도수치료를 받은 경우에는 그 이후에 추가로 또 도수치료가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해당 도수치료를 내가 받아서 질병이나 또는 질환이 개선되고 있다라는 의사분의 소견서를
음. 음. 음.
추가로 들어와야지 보험금 청구가 가능한 그런 사례들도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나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걸 계속 받을 필요가 있다라는 의사의 소견서가 있어야지만 더 받을 수 있다.
네, 그렇죠.
그것도 어쨌든 한도 내에서.
네, 이게 실제로는 이제 2016년도 제가 금융 그 조정 분쟁 조정 그 관련한 판정에 대한 서류를 보니까 이제 어떤 분들은 뭐 이런 분들이 많지는 않지만 당연히 이제 어떤 경우에는 한 10회 정도 또는 20회 도수치료를 받고 이제 서류를 봤더니 서류에 별 어떤 검사라든지 문진 이런 게 자세한 기록이 없고 단순하게 진단 내용만 있고 또 도수치료를 추가적으로 받고 이런 사례들이 더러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좀 까다로워진 것인데, 최근에 제가 이제 지난 방송에 의해서 금융감독원이 발표한 보도자료에 따르면 실손보험이 2022년 말 기준으로 무려 3,997만 명, 4천만 명에 해당하는 분들이 가입한 보험이 바로 이 실손보험.
예. 예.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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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2의 건강보험이라고 부를 정도인데 여전히 많은 분들이 아직도 실손보험에 가입하면은 내가 청구한 진료비 전액을 돌려받을 수 있다, 이렇게 알고 있는 분들이 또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음, 음.
아직도.
음.
그래서 이제 실손보험은 그렇지 않기 때문에 뭐 세대별로 공제하는 금액도 다를 수 있고 말씀드린 도수치료냐 또는 뭐 비급여 주사제냐 이런 거에 따라서도 다 공제 금액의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좀 명확하게 아실 필요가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음. 네. 이제 뭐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실손보험 없다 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으실 정도죠.
그렇죠. 네.
예. 다만 실손보험을 언제 가입했느냐에 따라서, 그러니까는 각 세대별 1세대 실손이냐 2세대 실손이냐 지금 4세대 실손까지 나와 있으니까 요 언제 가입했느냐 세대별로 보장 범위가 다르고 보장 금액이 다르고 보험료도 다릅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치료비가 적게 들어간 경우라면 청구를 했는데 해당이 안 돼서 보험금을 받지 못해도 이게 뭔가 마음은 억울하고 화도 날 수 있는 뭐 경제적으로 큰 타격은 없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그렇죠. 네.
근데 이게 문제가 있는 경우가 고액의 치료를 했어요. 그러니까 좀 비싼 치료를 받고 청구를 했는데 못 받는 경우가 생겼다. 그럼 요건 너무 억울하잖아요.
맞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보도자료에 따르면은 여러 많은 사례들이 있겠지만 세 가지 정도 사례를 안내하고 있는데요. 이 동키분들 중에서도 잘 들으셨다가 이 향후에 이게 남의 얘기가 아니라 바로 나에게 해당될 수 있는 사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잘 들어두셨다가 보험금 청구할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첫 번째로는 질병치료 목적이 아닌 외모 개선 목적의 수술 등은 보장 대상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음.
라고 이제 안내하고 있는데요.
음.
아마 이 내용은 이미 동키분들도 많이 알고 계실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코막힘 치료, 이 목적으로 어떤 치료를 받을 때 그 코막힘 치료 목적이 아닌 코 성형 목적의 비밸브 재건술을 받는 경우가 있다고 하는데요.
음. 음.
여기서 비밸브는 코 내부에 이제 코 속에 공기가 통하는 통로, 이제 호흡 이런 것들이 이제 비밸브가 제대로 원활하게 되어 있어야 되는데, 이걸 이제 재건술은 코막힘의 경우에는 비밸브를 확장하는 수술을 이제 의미하는데요.
음. 음.
이제 요 부분에 대해서도 이게 이제 치료 목적이냐, 이제 더러는 비밸브에 큰 문제가 없는데 이제 성형을 이걸 진단을 해서 이제 성형을 같이 받게 하는 이런 경우들이 문제가 될 수 있는 것이고, 또 한 가지 많이 이제 하는 수술 중에 하나가 하지정맥류 수술인데요.
음. 음. 음.
이것도 어떤 검사를 통해서 혈액 역류가 확인되지 않는 미용 목적의 하지정맥류 수술을 받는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보험금 지급에 문제가 발생될 수 있겠습니다.
음. 음. 저희가 어제도 이 내용 다뤄봤었죠. 치료 목적이 아닌 미용 목적일 경우에는 이 보험금 지급이 어려울 수 있다라는 부분. 말씀을 듣고 나니까 제 주변에도 평소에 코막힘 증세, 비염 이런 거 심해가지고 고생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네.
이런 분들이 병원에 가서 이런 이런 증상 때문에 왔어요. 이런 수술하는 게 좋습니다라고 의사 선생님께서 말씀을 하셨을 때 환자 입장에선 당연히 이게 치료 목적으로 생각을 하고 받았는데 요게 이제 미용이나 성형 목적으로 둔갑이 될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어쨌든 진료서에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그 말씀하신 것처럼 두 가지 목적이 있을 수 있겠죠. 물론 치료의 성격도 있고 또 이제 성형 어떤 치료 그런 성형의 목적도 있겠지만, 보험회사가 이걸 이제 그 객관적으로 평가할 때는 뭐 약관도 볼 것이고 또 어떤 의료 의무 기록이라든지 또 수술 기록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게 어느 쪽의 성격이 더 강한가 이런 것들을 판단하게 되는데, 아무래도 그 외모 개선, 시력, 맞아, 외모 개선 이런 것들에 더 치우쳐 있으면 보험금 지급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이제 이런 말씀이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나는 치료 목적인데 보험회사는 그렇게 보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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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표적으로는 이제 최근 10년간 문제가 됐었던 그 백내장 수술, 그리고 다초점 렌즈, 거의 한 번에 한 양쪽 눈에서 1,000만 원 이상씩 들어갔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청구가 되면서 이제 도덕적인 해이가 이제 발생이 됐던 것이고, 결국 핵심은 이와 같이 비급여 수술이 최소 수백만 원에 달하는 이제 고비용이 소요가 되기 때문에 병원과 담당 주치 선생님의 말씀에 따라서 물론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하지만, 보험금 청구와 관련해서는 이제 단순하게 병원 측의 설명만 듣기보다 보험 이제 병원에서 무조건 됩니다 이렇게 또 들어서만 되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수술을 받으시기 전에 해당 치료 방법이나 수술이 내가 가입한 실손에서 보장이 되는 것인지 한 번 더 확인을 하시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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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더 중요한 부분은 이 사전에 전문가에게 보험금 청구에 대한 도움을 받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치료비가 적은 경우가 아니라면 전문가님 말씀처럼 이렇게 비용이 비싼, 그리고 또 이런 경우에는 몇 개월 이상 또 주사를 맞아야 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치료를 오래 받아야 되는 그런 경우, 그리고 또 치료를 통해서 경과를 관찰해야 되는 경우다라고 한다면 병원의 이야기, 선생님 이야기를 잘 들어보시는 것도 필요하겠고, 내가 가입한 실손보험에 대해서도 꼼꼼히 확인을 하시고 나서 보험금 청구를 하셔야만 나중에 나 되는 줄 알고 치료 다 받았는데 이제 와서 못 준다 그러면 어떡해?
네.
나 이거 어떡하라는 거야? 이렇게 될 수 있으니까 그러기 전에 전문가에게 나 이거 받을 수 있는 겁니까?
그렇죠.
보험회사 측에 확인을 하셔도 좋고요. 아니면은 믿을 만한 전문가에게 물어보시는 것도 좋고요. 어쨌든 확인을 하시고 나서 치료를 받으시는 게 필요하다라는 얘기 다시 한번 정리해드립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실손보험 청구와 관련한 사례를 하나 더 말씀을 드릴 텐데요. 질병 목적이라고 하더라도 이제 안경, 콘택트렌즈, 목발, 보청기, 보조기 이런 것들에 대한 구입 비용은 이제 보장 대상에 해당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안경이나 콘택트 렌즈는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목발도 안 돼요?
네, 그렇습니다. 한 사례자분이 이제 등산을 하시다가 무릎을 다쳐서 병원에 입원해서 수술을 받으셨는데 일상생활에서 사용할 목적으로 퇴원할 때 목발을 구입을 해서 이제 보험금 청구를 하셨는데요.
네.
보험금 지급이 거절이 되었던 거죠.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면 목발이나 보조기 등의 구입 비용은 약관에서 정하고 있는 보상하지 않는 손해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의치, 의수족, 의안, 안경, 보청기, 목발 등의 구입 비용 및 대체 비용이 바로 여기에 해당이 되는 것이죠.
야, 이거 진짜 들으면 들을수록 알면 알수록 실손보험은 참 어렵다 <laughs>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건 되고 저건 안 되고 이거 참 어려운 것 같은데 최근에 검진 받으신 분들이 이런 질문 많이 하시거든요. 보험금 청구할 때 진단서, 수술 확인서 이런 서류들 발급 비용도 실손보험에서 못 돌려받는다. 맞나요?
네, 맞습니다. 마침 이제 또 다른 사례자가 계시는데요. 이제 사례자는 보험금 청구를 위해서 보험사의 요청에 따라서 병원에 비용을 지불하고 진단서를 발급받아서 제출을 했지만 진단서 발급 비용이 지급되지 않은 사례입니다. 보통 진단서도 경우에 따라서는 몇만 원씩 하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좀 전에 보조기와 마찬가지로 실손보험을 포함한 건강보험 약관을 보시면 보상하지 않는 손해라고 해서 각 보장 특약별로 청구를 해도 돌려받지 못하는 항목에 대해 명시하고 있고요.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예방 목적의 건강검진, 백신 접종, 증명서 발급 비용 등은 약관상 이제 보상하지 않는 손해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꼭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왜 안 주는 것들은 증권에 안 적어놓고 약관에 적어놓죠? 약관은 잘 안 보는데. <laughs> 4부에서는 어떤 내용을 다뤄볼까요?
네, 4부에서는 이제 금융투자 상품과 관련한 정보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쭈디도 투자형 상품에 가입을 하고 계실 것 같은데 한 몇 가지 정도 가입을 하고 계신가요?
저는 3가지.
세 가지.
네.
비밀이에요.
비밀인가요?
네.
<laughs> 그게 궁금했는데.
근데 세 가지인데 다 묶여 있어요.
<laughs> 아, 묶여있다.
그래서 뭔가 갑작스럽게 돈을 쓸 일이 생겼을 때 굉장히 가난합니다. 그래서 좀 잘못 투자했다 이런 생각이 요즘 들어 조금 들고 있어요.
그렇군요. 잠깐 말씀을 들으면서 생각이 나는 게 이제 투자 상품을 운용할 때 세 가지 원칙이 있는데, 그러니까 세 가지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게 안정성과 수익성, 그리고 마지막에 유동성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까지도 사실은 감안을 해서
진작 만났어야지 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내가 투자하기 전에.
<laughs>
어디 있다 이제 왔또.
그러니까요. 제가 작년에 이 <laughs> 개인의 자산관리에 대한 개념으로 WISE 법칙에 대해서 말씀드린 바가 있었는데, 돈키분들 중에서도 뭐 기억을 하실 것 같아요.
네. 맞아요.
W가 워크, 우리가 대부분 뭐 일을 하거나 노동을 해서 급여를 받고, 그런데 힘들게 모은 급여가 예상하지 못한 뭐 사건이라든지 질병으로 또는 퇴직으로 순식간에 소진될 수 있기 때문에 급여를 받으면 우선적으로는 이제 insurance라고 하는 보험에 먼저 가입하시는 것이 좋다.
맞아요.
다만 보험료 지출은 월소득 대비 5에서 10% 이내로 정하고 운용하시는 게 좋고, 이렇게 위험에 대한 대비가 끝났다면 그 다음으로 saving, 바로 저축을 하시는 게 좋고, 그럼 저축은 얼마만큼 하는 게 좋겠냐? 정답은 바로 보험은 적을수록 좋고 저축은 상대적으로 많을수록 좋다라는 것이고요. 마지막으로 보험도 가입하고 목적에 맞게 저축도 했다면 나머지 여유자금으로 취미활동이나 여행, 자기개발에 필요한 지출을 하는 것이 좋다. 그래서 오늘은 이 WISE 중에서 이 저축과 관련한 이 중요한 부분, 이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와이즈 법칙. 저희 유튜브 채널 들어오시면 저희 동영상들 중에서 꽤 조회수가 높습니다. 많은 분들이 와이즈 법칙이 뭐지? 하고 보셨을 텐데 지금과는 조금 다른 젊은 모습의 양희승 전문가가 <laughs> 등장을 하니까요. 혹시 와이즈 법칙에 대해 조금 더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그 영상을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와이즈 법칙 방법대로만 내 월급을 운영할 수 있다. 그럼 진짜 가게에 새는 돈 없이 막히는 곳 없이 탄탄하게 돈 관리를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근데 쉽지 않다는 게 문제죠.
네. 이론과 실제가 또 다르다는 게 우리 인생의 참 난관이죠.
그럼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 저축이라는 개념도 과거와 많이 달라졌어요. 이제 과거와 달리 금융공학이라는 개념이 있을 정도로 금리를 기준으로 하는 상품만 있는 것이 아니라 투자형 상품, 뭐 파생 상품 등의 다양한 상품들이 시중의 금융기관을 통해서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이제 개인 재무관리에서 WISE 법칙이 있다면 투자형 금융상품을 가입하거나 또는 이미 가입하신 분들이 관리를 해 나갈 때 아셔야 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장기 투자하는 방식, 그다음 두 번째로 분산 투자하는 방식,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가 정기 투자하는 방식인데, 그중에 이제 장기 투자는 예를 들어서 우량한 회사의 주식은 장기간 유지하다 보면은 우상향을 하기 때문에 수익을 볼 확률이 높다.
네.
그래서 오래 보유하는 것이 좋다. 두 번째는 분산 투자.
네.
분산 투자는 한 가지 종목에 몰빵하거나 이렇게 투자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좀 위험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올인하지 말고 종목이나 지역, 투자 대상을 개인의 투자 성향에 따라서 분산해서 투자하시는 게 투자할 때 위험 손실을 낮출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마지막으로 바로 정기 투자가 중요하다입니다.
저렇게 굉장히 똑똑한 목소리로 몰빵이란 단어를 <laughs> 쓰실 줄이야.
<laughs> 몰빵. 올인.
올인?
올인. 네, 네.
그것도 별로. <laughs> 어쨌든 정기 투자와 장기 투자.
별론가요?
이 두 가지가 이 투자형 금융상품 가입 또는 관리해 나갈 때 알아야 되는 방법에 다 포함이 되는데 뭔가 글자가 살짝 다르긴 한데 의미는 굉장히 많이 다를 것 같다라는 느낌이에요.
네, 맞습니다. 모두 중요한 원칙이긴 하지만 정기 투자 방식이야말로 투자 상품의 특성 중에 하나인 수익성을 잘 살릴 수 있는 방식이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금융감독원이 최근 발표한 신입사원의 금융상품 현명하게 가입하기 이 자료에 따르면 안정적인 적립식 투자 펀드 투자를 통해서 필요한 목돈을 마련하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신입사원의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이제 재무 목표가 뭐 장래 결혼이라든지 뭐 주택 구매 또는 투자를 위한 종잣돈 마련 이런 것에 사용할 목돈을 마련하실 필요가 있는데요.
네. 그렇죠.
안정적인 목돈 마련을 위해서는 매월 혹은 매분기와 같이 이제 일정 기간마다 동일 금액으로 납입하거나 또는 이제 매수한다고 하는데, 이런 방식이, 이런 게 바로 정기 투자 방식인데 이런 방식이 더 유리하다라고 안내하고 있습니다.
진짜 모을 돈 많고 나갈 때는 너무 많아서 막막하기만 할 수 있잖아요. 신입사원의 금융상품 가입할 때.
그렇죠. 네.
근데 내가 새해 어떤 목돈 또는 투자를 위한 종잣돈을 마련하고 싶다. 요럴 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은 현재 목돈으로 수백만 원 혹은 수천만 원의 자금을 한 번에 매수하거나 납입할 수 있다 하는 분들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한꺼번에 납입을 하는 것보다 일정 기간마다 따박따박 매수를 하고 납입을 하는 게 더 낫다. 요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일단 신입사원 분들, 그러니까 MZ세대에게는 이 방식이 더 유리하다라는 거네요.
네. 네. 일단은 뭐 환경적인 차원에서 보면은 아무래도 신입사원분들은 종잣돈이 없겠죠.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그 투자 상품이든 저축이든 이 문턱을 좀 낮춰서 시작할 수 있는 게 바로 이제 정기 투자 방식이기 때문에 뭐 그럴 수도 있겠, 확률적으로는 그렇다는 말씀이고.
요새 젊은 부자 많아요. <laughs> 그렇죠. 확률적으로. 예, 예.
근데 이제 이런 투자 방식, 정기 투자에 대한 것들이 반드시 뭐 신입사원이라든지 MZ 세대에만 해당되는 내용은 당연히 아니고요. 말씀드린 대로 투자 상품을 가입하려는 분들이라고 하면 누구에게나 이제 도움이 되실 만한 내용인데, 돈키분들 중에서도 평소에 뭐 주식 투자나 펀드 투자를 할 때 직접 시장 상황이나 금융 상품에 대한 정보를 얻고 상품에 가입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이고, 또는 뭐 반대로 금융회사나 전문가에게 일임하시는 분도 계실 것이고.
맞아요. 네.
근데 이제 투자형 상품은 결론적으로는 원금 손실에 대한 귀책 사유가 최종적으로 투자자 본인에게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럼요. 아무도 책임 안 져줘요. 예.
이 상품의 장단점을 잘 파악을 하셔야 되는데 어쨌든 이 정기 투자 방식은 간단히 말해서 예를 들어서 내가 1,000만 원이라는 목돈이 있다.
음.
그럼 이를 투자형 금융상품에 가입하고 싶을 때 1,000만 원을 한 번에 넣는 일시납 혹은 뭐 거치식이라고도 하는데 이렇게 할 건지 아니면은 월납입 혹은 적립식으로 할 건지 이제 요거에 대한 개념이 될 텐데요.
음.
거치식은 말씀드린 대로 이제 한 번에 돈을 넣기 때문에 시장 상황이 계속 좋은 경우에는 당연히 수익을 더 낼 수 있는 구조이긴 하겠지만 적립식의 경우에는 그 한 번에 낼 돈을 한 번에 내지 않고 다달이 뭐 정기적으로 쪼개서 납입을 하는 방식이다 보니까 장기적으로 볼 때는 평균 매수 단가를 낮춰서 수익률을 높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조금 더 부연 설명하자면 내가 사과를 10개를 살 건데 돈이 이만큼 있어서 이걸 지금 한 번에 10개를 산다.
음. 음.
그러면 지금 사과 가격이 지금 있겠죠. 근데 이 가격은 향후에 떨어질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어요. 물론. 그래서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불확실성이 있기 때문에 나는 이거를 돈은 있지만 한 달에 한 개씩만 사겠다.
음. 음. 음.
그럼 어떤 달은 좀 비싸게 살 수도 있고 어떤 달은 좀 싸게 살 수도 있거든요.
음. 음.
근데 결론적으로 마지막에 가서 보면 사과의 개수를 더 많이 보유하는 게 수익에 더 영향을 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아. 요즘 같은 경우라면 정기적으로 구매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사과 비싸거든요.
아, 네.
요즘에.
<laughs> 정말 비싸더라고요.
<laughs> 너무 비싸요.
네.
하여튼 중요한 내용입니다. 정리를 하자면 거치식과 적립식이 있는데 무조건 한 가지 방식이 유리하다라고 하기보다는 시장 상황에 따라서 유리한 방식이 있고 그걸 판단하는 거는 이제 소비자의 몫인데 이제 전문가의 조언을 좀 따를 수도 있다. 그런 게 필요하다면 또 도움을 요청하실 수도 있고 두 가지 중에서 매월 일정한 금액을 매수하거나 납입하는 방식이 수익성에는 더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조언도 해주셨어요.
네, 정확하십니다.
음. 음.
보통 주가라고 하는 것이 이제 상승과 하락을 계속 반복하기 때문에 이와 같이 정기 투자, 즉 적립식 투자를 하시면은 주식 가격이 올라가면은 적은 수량을 매수할 수밖에 없지만 반대로 저가일 때는 이렇게 불안하긴 하겠지만 반대로 많은 수량을 매수할 수 있기 때문에 가입 기간 동안에 거치식에 비해서 많은 주식수를 보유할 수 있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결국 이렇게 많은 주식수를 보유한 상태에서 환매하는 시점 또는 해지하는 시점을 잘 결정하게 되면은 더 높은 수익성을 꾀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네. 음. 음. 이렇게 얘기를 들을 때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 보이는데 왜 내가 할 땐 어려울까요?
그 주식 이제 공부하시는 분들, 뭐 운영하시는 분들 뭐 많이 계시겠지만 아무래도 이제 내려가기 시작하면은 불안감이 시작이 되기 때문에 그걸 이제 견디지 못하는 고 환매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음. 음.
이제 그게 바로 수익을 가름하는 그런 판매 예, 그런 기준이 되겠죠.
어려워요. 내 마음을 이겨내는 게 어렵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2024년에 보험금을 청구할 때 소비자가 꼭 알아야 되는 주의사항, 그리고 또 투자형 금융상품을 선택할 때 유의할 점들에 대해서 최근 금융감독원 보도자료를 통해 알아봤습니다. 질문 드리겠습니다. 청취자의 궁금증 해소해 볼게요.
네.
175 하나님께서 눈길에 미끄러져서 광대 쪽에 7바늘 수술을 했습니다. 얼굴이 아니라면 일반 병원에서 수술을 받았을 텐데 얼굴에 흉터가 생길까 싶어서 성형외과 가서 수술을 받았어요. 이 부분도 실손에서 청구 가능할까요?
네, 어쨌든 이 넘어져서 이제 뭐 찢어졌거나 이렇게 피해를 입으신 건데 당연히 실손 뭐 성형외과라고 해서 보상이 되고 안 되고 이런 부분이 아니라 치료 목적이라고 한다면 당연히 보상이 되시고요.
음. 음.
그 이제 그 약관에 보면은 7바늘을 꼬맸다고 하는데 이제 외모상의 추상도 어떤 그것도 후유장애에도 또 해당이 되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뭐 성형외과라고 안 되는 부분들이 아니라 치료 목적의 그런 목적으로 치료받았다고 하면 보상이 가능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음. 음. 그러면 했는데 계속 남아 있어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을 없애기 위해서 뭐 레이저 치료 뭐 이런 것들을 피부과에 꾸준히 다녔어요. 그래서 흉터를 없앴어요.
그런 부분들은 이제 그 후유장애 이제 가입하신 상품 특약 중에서 일반상의 후유장애라는 특약이 있어요. 예.
음.
그러니까 질병으로 인한 장애가 남으면은 질병 후유장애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상해로 인해서 남았기 때문에 이제 상해 후유장애인데 상해 후유장애가 예를 들어서 뭐 얼마가 뭐 1억을 가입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그 거기에다가 어떤 외모 추상이 어느 정도의 크기냐에 따라서 지급률이 정해져 있는데 거기에 의해서 이제 해당하는 부분들을 가입금액 곱하기 해가지고 지급받을 수가 있는 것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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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이제 남아있을 때인 거잖아요.
그 후유장애가 남아있을 때 받을 수 있는 부분들.
그러면 지금 계속 치료를 받고 레이저 치료 받고 이런 부분들은 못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이 어떤 그 말씀 계속 반복적인 거지만 외모 개선의 목적인지 치료의 목적인지 이런 부분들이 가장 크게는 중요하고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정확하게 이제 뭐 소견서상에 예, 의사 선생님께 적어주신다고 하면은 아무래도 조금 더 이제 치료 목적의 것으로 보기에는 좋을 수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음. 음. 그렇군요. 자, 이런 질문도 주셨습니다. 0950님께서요. 허리 디스크가 있는데요. 보험 가입 할 수 있을까요?
허리 디스크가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걸로 인해서 언제부터 이게 언제 시작됐고 현재 상태는 어떤지 그리고 어떤 치료를 받았었는지 수술을 했는지 수술이 좀 끝났는지 수술 받을 예정인지 현재 뭐 투약 중이신지 도수치료 받는지 이런 상황들까지 알아야 이제 심사를 받을 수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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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복잡하네요. <laughs> 복잡하네. 네.
요즘에는 어쨌든 실손에 대한 그런 그 가입할 수 있는 한도가 조금 그러니까 그 보장 심사 기준이 좀 완화가 됐기 때문에 상태에 따라 좀 다를 수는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사전에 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고지하시고 심사를 받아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음. 네. 자, 여러분의 궁금증 해소를 해봤습니다.
오늘 포인트 짚어보겠습니다. 첫째.
네, 실손보험금 치료 목적인지 아닌지, 치료 전에 보험금 지급이 가능한지 먼저 상담 받아보자.
네, 둘째.
투자형 금융상품, 장기투자, 분산투자, 그리고 매월 적립식 정기투자 방식을 기억하자.
네, 지금까지 경제사이다 양희승 전문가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